실리안이랑 니나브 애정 중에 뭐부터 뭐 맛봐보지? 나브? 아, 근데 니나브 존나 재미없을 것 같은데? 필이 딱 그래. 그 약간 만인의 아이돌 이런 느낌은 또 이미지 지켜줘야 돼가지고 니나브 관련 하다 보면은 지금 가장 좋아하는 거 바로 너야 이러면서 빡스련 짓 한단 말이야.
지금은 네가 제일 좋아.
모두한테 관심이 있지만 지금은 네가 제일 좋아. 그래서 살짝 실망감이 있을까봐 좀 걱정이 됩니다. 아니, 샤샤는 그렇게 훌륭하게 내줬잖아.
이초홍 유튜브. 곧 니나브의 생일이에요.
니나브의 생일!
엄청나게 멋진 생각이 있거든요.
무슨 재미있는 얘기를 했어?
응, 몰라도 돼.
궁금한데.
염은 베베초님이 니나브의 생일을 잊어버린 줄 알고 너무너무 놀랐어요. 베베초님은 니나브에게 어떤 선물을 줄 건가요?
음, 나?
나를 준다고요? 어떡해요? 그것도 좋지만 염처럼 선물을 준비하는 건 어떨까요?
아, 마음을 담은 선물?
마음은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선물해요? 궁금해요. 알려주세요. 씨발. 용과 친구들도 니나브의 생일 파티를 돕고 싶어요. 언니와 오빠에게 용을 도와달라고 해야겠어요.
용은 암컷이다. 역시 주다용. 잠시 갈 곳이 있어, 니나브.
앞이 안 보이니까 조금 무서운걸? 손 잡아줘야 해.
헉.
이제 눈 떠도 돼?
응. 생일 축하해. 운다. 운대요.
고마워. 하나, 둘,
<laughs> 셀, 셀카 고자 뭔데?
셋. 오랜 잠에서 깨어나 널 처음 봤을 때 한눈에 알아봤어. 나와 운명을 걷게 될 사람이란 걸. 나도 네게 줄 선물이 있어.
헉.
<laughs> 잠깐 눈 감아볼래?
헉. 헉. 헉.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내 운명의 사랑. 널 좋아해.
이 박스련!
너.
너는 나의 데스티니 뭔데? 헉. 절대 지켜. 실리안 들기장. 마침 잘 됐군. 자네에게 줄 것이 있었네. 자, 받게.
뭐지? 왕국 루텐의 존귀하신 실리안 폐하께서 왕에 등극한 날을 기념하기 위해 왕국 무도회가 대연회장에 열릴 예정이니. 나 무대에 가는 거야? 기뻐 보이지 않네? 더 중요하게 해야 될 일들이 산더미만큼 쌓여 있으니까. 취소해. 국가의 축제나 행사는 분명 국민들에게 평화와 안정을 주니까 말일세. 그 말도 맞는 말이긴 해. 이런 거에서 보면 대부분 내가 파트너던데. 근데 이런 코트를 입고서 갈 순 없긴 해. 아, 잠깐만요. 아, 비상사태. 아, 무도회. 무도회에 어울리는 옷이라. 이거다 하는 게 없는데? 서약 입자고요? 아, 서약 훔쳐와야 돼요. 잠시만요. 벗어라, 세렌초.
언니 나 옷 좀 빌려갈게. 오늘 중요한 데이트가 있어서 언니 옷 좀 입을게.
염색을 좀 해야겠는걸? 음... 아, 무슨 색으로 하지? 아, 아주 중요한 옷. 아, 이거 드레스 코드 없나? 왠지 실내 하얀 거 입고 올 것 같아. 에프에프이에이 공공 하자고요? 가보겠습니다. 에프에프이에이 공공. 아이씨. 아, 왜 이렇게 뭐가 아쉽냐? 아, 이게, 아, 어렵다. 이게 맞나 싶어요, 제가. 와, 이렇게까지 한다고? 우리 세렌초 얼굴 좀 빌려올까? 이게 뭐라고, 바드 물병까지 하면서 씨발 이게 뭐라고. 좋았다. 무도회장을 지나 한 테라스에 걸터 앉은 아르, 아르스텔라는 뒤꿈치를 상처낸 높은 구두를 벗었다. 당신이 요정이 아니라면 춤을 추는 척해도 될까요? 목소리에 놀라 쳐다본 곳에는 금색 가면을 쓴 남자가 있었다. 헉, 신데렐라 같은 느낌. 춤이 익숙하지 않아서 분명 발을 밟을 거예요. 괜찮습니다. 여긴 달빛 아래일 뿐인데 무도회장이 아니니까요. 남자는 싱그러운 웃음과 함께 아리스텔라의 손을 내밀었다. 헉, 라이오넬. 실리안 아버지 이거 뭐냐고. 어머니를 이런 식으로 꼬셨어? 동화 속의 주인공들처럼 나 또한 운명적, 운명적인 만남을 믿고 있지. 많은 책들 중에 이걸 골라온 걸 보니 자네와 나의 취향이 비슷한가 보군. 어, 벌써 벌써 간질간질해. 헉! 이게 애정신이지. 야, 바꾸고 오길 잘했다, 야. 이런, 나를 찾는 병사들의 모습이 보이는군.
폐하, 미안경께서 찾고 계십니다.
개새끼, 나랑 데이트 중이었다고! 기싸워! 벌써 초대장을 받으셨군요. 이번 무도회의 주제는 바로 가면 무도회랍니다. 물론 폐하께는 말씀드리지 않은 깜짝 이벤트도 있습니다만 특별한 초대장을 보냈답니다. 무도회에 참석해 루테나의 왕비님 되어달라고 말입니다. 저도 오죽했으면 이런 일까지 하겠습니까? 폐하는 국정을 돌보신다는 핑계로 결혼 이야기를 계속 피하시니까요. <laughs> 그러니 이번 계획을 완성시키기 위해 왕의 기사님께서 도와주셔야 합니다. 가면 무도회에서 왕비를? 음, 자네의 가면은 내가 골라주겠네. 그럼 성의 입구에서 만나도록 하자. 어, 너 이 자식! 내 가면 기억해 두려고.
자네는 어떤 것이 마음에 드는가?
음, 무난하고 예쁜 가면하죠, 그냥. 내가 생각해도 자네에게 잘 어울릴 것 같네. 하지만 아까 가면 디자인을 듣자하니 가장 있는, 인기 있는 상품이라더군. 자네가 이 가면을 쓴다면 찾기 힘들겠군. 자네에게 선물하는 것이니 가장 좋은 곳을 골라주고 싶다는 욕심이 있다네. 가면 한번 볼까요? 음. 아, 이거 물어보기 좀 그렇긴 한데 가면 끄고 들어가는 게 맞을까요? 키고 들어가는 게 맞을까요? 아, 모자가 뭔가 왜 이렇게 아쉽지? 무기도 빼자고요? 천재인가? 왕의 기사님, 이쪽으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그러네, 다 비슷비슷한 가면이구만. 헉! 졸라 화려하긴 한데 나? 헉! 커플! 커플 뭔데? 커플 가면.
힘을 연습해.
어! 아, 실리안은 저 떨어져. 찝쩍거리지 마.
어머.
어이없어.
별꼴이야.
지쳐 보여. 사람들이 몰려오는군. 내가 시선을 끌어줄게. 안녕하세요.
방금까지 계시던 분이 어디 가셨지?
안녕하세요.
모험 이야기는 언제?
미친년이에요. 반갑습니다.
실리안 폐하와의 소문은 진짜입니까?
어, 진짜가 되려고 노력 중. 이곳에 있는 것은 어떻게 알았나? 이곳에서 포, 보이는 풍경이 좋네. 혹! 어떤가? 이곳에서 나와 한잔하는 것은? 그대의 눈동자에.
자네의 눈동자에
실은 무도회가 있기 전 반지를 준비했었지. 같은 마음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에 망설... 허! 기회를 준다면 모두를 위해서 살아났던 자네를 위한 단 한 명의 기사가 되고. 호!
모든 것이 끝나면 이곳에 머물러 준다고 약속해주지 않겠나?
호! 쉣! 잠깐만, 왜 내 방에서 나오지? 우리 같이 하룻밤을 지냈나?
실린으로 보셔서 다행이에요. 아가로 하면 머리 쓰다듬어 준 망할.
아, 진짜요? 어, 어휴, 어휴, 진짜 다행이다. 잠깐만, 그러면 슈샤이어는? 악수한다고? <laughs> 어, 이제 일 일이야? 삼월 이십구일 나 에스더 육 강 간 날. 너와 나 일 일? 기념일이 두 개네.